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막스마라, 막스마라에서 마담 코트 이십이 퍼센트 할인받아서 구입하실 수 있고, 블루보틀 텀블러, 보덴, 애플 제품, 그 다음에 애플 에어팟 이 세대 제품, 오클리 선글라스, 레이밴 선글라스, 애플 아이패드, 케라스타즈 제품, 바버 자켓, 그리고 호주에서 직구할 수 있는 블랙모어스 제품, 그리고 독일에서 직구할 수 있는 네스프레소 커피 머신까지 세일 정보 모아봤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직구정보통 채널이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직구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직구정보를 전문적으로 전달해드리고 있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약간 코가 맹맹한데 이해해 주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처음 시작해볼 사이트는 네타포르테에서 많은 세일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십이 퍼센트 할인 코드가 나왔는데 할인 코드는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그쪽에서 찾아보시면 되고, 그리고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모든 제품의 링크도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십이 퍼센트 할인 코드는 굉장히 많은 세일이기 때문에 모든 제품에 적용되는 것은 아니고 할인 코드가 적용이 되는 제품들이 따로 있습니다. 어떤 제품들은 적용이 되고 어떤 제품들은 적용이 되지 않는데, 현재 마누엘라 코트 같은 경우에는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안타깝게도 적용이 되지 않는데, 보여드린 요런 마담 코트라든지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요런 패딩, 막스마라 패딩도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가지 제품 찾아보실 수 있는데 마누엘라 코트는 적용이 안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 네타포르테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직접 배송이 되는 그런 사이트이긴 한데, 직접 배송을 받으시면 막스마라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가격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일로 설정을 하셔가지고 왼쪽 맨 위에 부분에서 독일로 설정하셔서 어, 독일 배대지로 보내서 받아보시는 형태로 구입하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 네타포르테 직구 방법은 아니지만 이전에 만들어 놓은 이십사 세브로 직구하는 영상에서 독일 배대지 주소 입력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거, 그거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주소 넣는 부분만 참고하셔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많이 구입하시는 제품은 막스마라, 바로 이 제품 마담 코트인데, 이 제품도 원래 많이 구입하시는 코트죠. 마, 마누엘라 코트처럼 많이 구입하시는 그런 코트인데, 지금 보시면 이천, 이천삼십 유로에 판매하고 있고 사이즈는 육, 팔, 십, 십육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선택하셔서 장바구니에 담으신 후에, 장바구니에 담겼죠? 체크아웃 부분 누르셔서 이렇게 하면 여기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맞는 제품 구입하신 보시고 Proceed to Purchase 눌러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신 다음에 지금 보시면 한국으로 설정되니까 가격이 확 올라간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일단 독일로 변경을 하셔야지 되고, 이렇게 독일로 변경을 하면은 가격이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아까 거의 두 배 가격이죠. 한국에서 구입하시면 이 제품 오백만 원대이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 이쪽 부분 여기서 여기, 여기서가 할인 코드 이렇게 넣으시면은 천오백팔십삼 유로까지 떨어집니다. 굉장히 많이 떨어지죠. 천오백팔십삼 유로까지 떨어져서 하시면은 천오백팔십삼 유로 하면은 이백육만 원 정도 나옵니다. 이백육만 원 정도 나오는데 독일 배대지로 보내서 독일 배대지에서 한국에서 받아보실 때 부가세 십 퍼센트 정도 납부하셔야지 되기 때문에 여기서 대략 이십만 원 정도 추가하시면은 이백이십육만 원 정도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뭐 배송 대행지 비용 이런 거 다 추가하신다고 하시더라도 이백삼십만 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막스마라 마담 코트 굉장히 많이 구입하시는 제품 이백삼십만 원 정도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한국에서 구입하시려면 오백만 원대 제품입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하니까 이 제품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래 처음에 세일할 때는 마누엘라 코트도, 어, 세일에 적용이 됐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요즘 마담 코트만 되고 있는데 이 제품도 금방 팔려나가거나 아니면 세일이 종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 막스마라 코트 생각하셨던 분들은 이 제품 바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블루보틀 미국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많은 분들이 구입하시는 블루보틀 텀블러 현재 입고됐습니다. 이십사 불 구십오 센트에 현재 판매를 하고 있고 굉장히 구하기가 힘든 제품입니다. 한국에서도 굉장히 많이, 어, 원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구입이 굉장히 어렵고 재고가 굉장히 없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 제품 구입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십사 불 구십오 센트에 판매하고 있는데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 오십 불 이상 구입하시면은 십 불 할인 받으실 수 있는 그런 링크가 있습니다. 그 링크 클릭해서 들어가시면은 오십 불 구입하시는 경우 십 불 할인 받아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텀블러 같은 경우에는 두 개를 구입한다고 하더라도 오십 불이 넘지 않기 때문에 뭐 다른 제품 하나 더 추가하셔가지고 오십 불을 넘겨서 구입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요런 머그컵이라든지 다른 제품 담아가지고 요런 제품 담아가지고 오십 불 넘겨서 십 불 할인 받으시면은 훨씬 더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사이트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는 사이트가 아니기 때문에 오른쪽 맨 위에 부분 이쪽 부분에서 미국으로 설정을 해두시고 미국 배대지로 보내서 받아보시는 형태로 구입을 하셔야지 되겠습니다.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고 다른 나라로 설정했을 경우 요 텀블러 보이지 않습니다. 반드시 미국으로 설정하셔서 배대지로 보내시는 방법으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보덴 영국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현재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세일하고 있습니다. 할인코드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목요일까지만 이십오 퍼센트 할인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 뭐 그 다음부터는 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로 떨어지니까 이십오 퍼센트 세일할 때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략 팔십 파운드 이상 구입하시면 한국으로 직접 배송을 해주기 때문에 대략 십사만 원 정도에서 십칠만 원 사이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칠만 원이 넘어가게 되면은 관부가세가 붙기 때문에 아니면 미국 달러로는 백오십 불 정도 넘어가면은 관부가세가 붙기 때문에 십사만 원, 십칠만 원 정도 사이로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사이트 말씀드렸다시피 한국으로 직접 배송을 해주는 사이트입니다. 일반 배송으로 보내기 때문에 배송이 조금 느리긴 하지만 그래도 한국으로 직접 배송을 해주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아래쪽 링크 클릭해서 들어가서 보시면은 이렇게 woman, man, girl, boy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클릭하셔서 어, 맨 마지막에 장바구니에 다 담으시고 할인코드 넣으시면은 이십오 퍼센트 할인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구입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둘러보시면 될 것 같고, 요즘엔 폴로보다 더 많이 구입하시는 브랜드라고 여러 번 설명을 해드렸고, 어, 굉장히 약간 특이합니다. 특이한 디자인의 그런 제품들, 유럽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제품들 원하시는 분들 한번 둘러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성분들도 많이 구입을 하지만 아이들 제품도 굉장히 많이 구입하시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보덴 이십오 퍼센트 세일, 자주 나오는 세일이 아니기 때문에, 어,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이베이에서 애플 제품 전부 다 모아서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세일해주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찾아보실 수 있는데 맥북 에어 제품부터 시작해서 애플워치, 아이폰 X도 보이고 여러가지 제품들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이패드, 아이폰 세븐도 보이고 여러가지 제품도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세일해서 애플 제품 여러가지 모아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애플 에어팟 이 세대 제품입니다. 차징 케이스로, 어, 무선 충전은 되지 않는 제품이지만 이어폰 자체는 이 세대 제품입니다. 현재 이 제품, 어, seller refurbished 제품이고 현재 보시면은 백이십오 불 굉장히 많이 가격이 떨어졌는데 장바구니에 담으면 자동으로 십오 퍼센트 할인되면서 백십사 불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백십사 불에 구입이 가능하니까 애플 에어팟 이 세대 제품 기다리셨던 분들 백십사 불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백십사 불 하면 십삼만 원 정도에 구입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직접 배송은 되지 않기 때문에 배대지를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된다는 거 참고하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 오천오백여 개 정도가 팔렸을 정도로 굉장히 많이, 어, 많은 분들이 구입을 하신 그런 제품입니다. 애플 에어팟 이 세대 제품 세일하는 제품 추가 십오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오클리 선글라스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세일하고 있습니다. 대략 구백여 가지 정도의 선글라스를 현재 판매 중이고, 뭐 고글류도 굉장히 많이 있고 일반적으로 착용하시는 뭐 frog skin이라든지 여러가지 오클리 선글라스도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제품들이 오십 불, 육십 불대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한번 들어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페이지가 십 페이지, 열 페이지가 될 정도로 굉장히 많은 제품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클리 선글라스 한번 둘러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십만 원 아래로, 아, 이십만 원 아래인 제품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고가인 제품입니다. 현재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 한번 둘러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 제품 선글라스 보여드리는 선글라스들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기 때문에 배대지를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된다는 거 참고하셔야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레이밴 선글라스도 마찬가지로 모아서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세일하고 있습니다. 레이밴 선글라스도 굉장히 많은 제품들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략 팔백여 가지 제품 세일 판매하고 있고, 웨이페러부터 시작해서 에이비에이터, 많이 구입하시는 에이비에이터도 종류별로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클럽 마스터라든지 모든 제품들 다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많은 제품들 판매하고 있고 대부분의 제품들이 백 불 안쪽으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한국에서 구입하시려면 마찬가지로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줘야지 되는 그런 제품들 전부 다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아, 써보지 않고 구입하는 게 선글라스는 쉽지가 않기 때문에 언제 한번 시간 잡으셔가지고 백화점이나 이런 데 가서, 어, 한번 다 써보시고 안쪽에 뭐 다리 부분에 보시면은, 어, 고유 모델명이 있습니다. 고유 모델명 사진 찍어 오셔가지고 그거 가지고 계셨다가 세일 나올 때 이렇게 세일 나올 때 딱 검색해 보시면 아마 있을 겁니다. 그럴 때 딱 구입을 하시면 본인이 마음에 드시는 제품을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하니까 그런 식으로 한번 찾아보셔가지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레이밴 선글라스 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안경테도 판매하고 있으니까 같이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아마존에서 애플 아이패드 프로 제품입니다. 십일 인치 제품이고 많은 분들이 어, 선호하시는 그런 제품입니다. 지금 보여드린 제품 최신 모델이고, 어, 실버 색상 현재 십팔 퍼센트나 할인된 팔백구십구 불에 구백 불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거고 대략 이백 불이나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스탁 열여덟 개밖에 남지 않았을 정도로 굉장히 많은 분들이 구입을 하고 계신 그런 제품입니다. 이백오십육 기가 제품 구백 불에 현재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한국 직접 배송 되지 않기 때문에 배대지 통해서 받아보셔야 되고, 이런 태블릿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 부가세 납부하시면 됩니다. 관세는 안 내셔도 되고 부가세 십 퍼센트만 납부하시면 되시기 때문에 구백 불에 플러스 구십 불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구백구십 불에 구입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대략 백이십만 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애플 제품 맥북 프로라든지 아니면 아이패드라든지 애플워치라든지 이런 리퍼 제품 한번 찾으시는 분들은 이전에 설명해드린 애플 리퍼 제품 구입하는 방법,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입하는 방법 이전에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보고 참고하셔서 그 제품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룩판타스틱의 케라스타즈 제품들 현재 아직도 세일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이 세일 종료가 되면은 한국으로 배송 더 이상 되지 않습니다. 십일월 달부터 배송이 막힌다고 공식적으로 나온 입장이기 때문에 케라스타즈 제품 좋아하셨던 분들은 지금 마지막 기회니까 마지막 세일 기회 꼭 잡으셔가지고 세일 받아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케라스타즈 제품 현재 세일 많이 하고 있는데 지금 이 가격에서 추가 십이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할인코드 아래쪽 설명 부분 안에서 찾아보실 수 있고, 시몽 테르미크라든지 이런 제품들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샴푸라든지 뭐 이런 제품들 구입하시면 되는데, 어, 이 사이트 한국으로 직접 배송을 해준 사이트이기 때문에, 어, 이전에 만들어 놓은 영상 참고하셔서 보고 참고하시면은, 어, 추가 오천 원 할인받는 방법이라든지 한국으로 직접 배송받는 방법이라든지 여러가지 정보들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일 십일월 달에 세일이 종료가 되기 때문에 구입하실 분들은 서둘러서 케라스타즈 제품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계속해서 설명드리고 있는 엔드클로딩의 mid-season 세일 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들은 가장 많이 구입하시는 바버 첼시 퀼트 자켓입니다. 퀼팅 자켓인데 사이즈 여러가지들 있고 현재 십삼만 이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원래 가격 십칠만 원 정도, 십칠만 오천 원 정도 되는데 십삼만 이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고 이 제품 요즘에 최근에 굉장히 많이 입는 그런 브랜드, 그런 제품입니다. 굉장히 인기가 많은 제품이니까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삼만 원에 구입을 할 수도 있고 엔드클로딩 사이트 같은 경우 이전에 직구하는 방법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기 때문에 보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사이트 한국으로 직접 배송을 해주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십칠만 원 아래쪽으로 구입하셔야지 관부가세 없다는 거 참고하셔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다른 세일 정보, 엔드클로딩에서 세일하고 있는 정보들은 이 페이지 참고하시면 되고 세일 제품 구천여 가지 정도 되고 나이키 제품이라든지 여러가지 제품, 운동화부터 시작해서 말씀드렸던 바버 자켓, 파타고니아 제품들 등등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하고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국 사이트이고 한국으로 설정하시면 이렇게 한화로 보여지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케미스트 웨어하우스라는 어, 사이트입니다. 이 사이트는 호주에 호주에 위치한 약국, 약국의 온라인 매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전에 직구하는 방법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기 때문에 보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호주에 여행을 오시거나 호주에 놀러 오셨을 때 많은 분들이 블랙모어스 제품 어, 일부러 구입해가지고 한국에 들어가시고 하는데 지금 요 케미스트 웨어하우스가 가장 저렴하게 판매를 하는 그런 곳입니다. 제가 호주에 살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잘 알고 있는데 블랙모어스 제품 여기서 구입하시면 가장 저렴한데 호주에 여행 오시거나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여기서 구입해서 한국으로 직접 배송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들은 블랙모어스 제품만 보여드리고 있는데 현재 오십 퍼센트 세일하는 제품들이 굉장히 많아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분의 일 프라이스 이렇게 적혀져 있는 제품은 전부 다 오십 퍼센트 이상 세일하는 그런 제품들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뭐 글루코사민 원래 가격, 원래 가격보다 삼십팔 불이나 할인된 삼십 불에 판매하고 있고 지금 요 보여드리는 금액이 미국 달러가 아니고 호주 달러입니다. 호주 달러이기 때문에 팔백 원 정도 곱하시면 됩니다. 삼십 불이니까 팔백 원 곱하시면 이만 사천 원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피시 오일 또 이십삼 불에 판매하고 있고 임신하신 분들 먹으시면 좋은 그런 제품이라든지 블랙모어스 조인트 포뮬러 이것도 굉장히 많이 무릎이나 이런 거 안 좋으신 분들 굉장히 많이 구입하신 제품이죠. 마그네슘이라든지 굉장히 많은 제품들 이렇게 이분의 일, 어, 오십 퍼센트 이상 할인해주고 있으니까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전에 직구하는 방법 영상 참고하시면은 어떻게 주소 입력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도 참고하실 수 있고 한국으로 어떻게 받아보실 수 있는지 주의사항 그런 것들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블랙모어스 케미스트 웨어하우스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으니까 한번 둘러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호주에서 판매하는 건강식품들이라든지 이런 것들 전부 다 이곳에서 판매하고 있으니까 이거 사이트 다른, 다른 제품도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독일 아마존에서 판매하고 있는 네스프레소, 네스프레소 커피 머신입니다. 현재 보시면은 원래 백팔십 유로인데 팔십 유로에 현재 판매하고 있습니다. 팔십 유로 하면은 대략 십만 원, 대략 십만 원 정도에 구입을 하실 수 있는데, 어, 유럽에서 구입하면 좋은 이유가 요 콘센트 부분이 한국 콘센트와 동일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어, 프리볼트 제품이기 때문에 한국에서 그냥 꼽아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이전에 사용하던 모델이 네스프레소 이탈리아에서 구입해서 한국에서 계속 그냥 사용한 적이 있었었는데, 어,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요 사이트 들어가 보시면은 독일 사이트이기 때문에 독일어로 전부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크롬으로 여셔가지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한국어로 번역 이렇게 누르시면 한국어로 번역이 됩니다. 충분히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번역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되고, 한번 한국으로 설정, 한국으로 배송되는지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구매 부분 눌러서 다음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원래 미국 아마존 계정 있으셨던 분들은 그 계정 그냥 넣고 입력하시면 됩니다. 어, 독일 사이트라고 해서, 어, 새로 계정 만드시지 않아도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보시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 번 구입을 해봤기 때문에 한국 주소로 한번 이렇게 넣어보면은 뭐 프라임 멤버 가입하라고 뭐 어쩌고저쩌고 돼 있죠. 지금 보시면은, 어, 한국어로 변경이 되었고, 지금 보시면 한국어로 설정을 했습니다. 한국어로 설정을 했을 때, 어, 아마존 글로벌 프리미엄 shipping해서 칠 일에서 십사 일 걸린다고 하는데 요 배송 비용이 육십 유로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최종 비용이 백사십육 유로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백사십육 유로 하면은 십팔만 구천 원 정도 나옵니다. 조금 비싸죠. 배송비가, 어, 대략, 어, 기계값이랑 비슷합니다. 기계값도 원래 팔십 유로였는데 육십칠 유로로 떨어진 것은, 어, 독일 원래 세금이 있죠. 그 해외로 보내주기 때문에 독일 세금이 빠지면서 육십칠 유로로 떨어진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입하시면은 십팔만 구천 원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한국으로 배송할 때 배송비가 굉장히 비싼 거고, 만약에 배송 주소를 미국 주소로, 미국 배대지로 했을 경우, 미국 배대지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배대지로 변경을 했을 때 보시면은 배송 비용이 십팔 유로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굉장히 저렴하죠. 팔십육 유로로 뚝 떨어집니다. 팔십육 유로 이렇게 하면 십일만 천 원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저렴하죠. 그러면 여기 십일만 천 원이 미국 배대지까지 가는 비용이기 때문에 미국 배대지에서 한국으로 받아보시면 대략 이만 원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십삼만 원, 십일만 원 더하기 이만 원 내지 삼만 원 정도 더하시면은 십삼만 원에서 십사만 원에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편리하게 한국에서 직접 배송 받아보시려면 십구만 원 정도 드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미국 배대지로 보내서 받아보시는 경우 훨씬 더 저렴하게 십삼만 원에서 십사만 원 정도에 구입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입하시면 버츄오 네스프레소 커피 머신 십삼만 원에서 십사만 원 정도 사이에 구입 굉장히 저렴하게 하실 수 있으니까 미국 배대지 좀 번거롭더라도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표준 배송으로 미국으로 가기 때문에 대략 팔 일에서 십이 일 걸린다고 되어 있는데 어, 배대지까지 가는 기간이기 때문에 대략 배대지에서 또 보내는 기간 생각하시면은 대략 이십 일 정도면 받아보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대신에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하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